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중용입니다. 오늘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대형, 대형 세단만 지금 세 대째 하는 건데요. 뉴 오피러스 이칠공, 이칠공입니다. 이칠공. 어우, 자세가 나오는데요. 어, 인생은 폼생 폼사잖아요. 이 차량 역시도 폼생 폼사, 자세, 각, 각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 이 차량 역시도 잡소리도 하나 안 나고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떡떡 소리 나는 것도 없네요. 아주 승차감도 좋고 오일 갈고 오만 원처럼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꼭 확인해 드리고요. 지금 상품은 다 됐습니다. 제가 또 판금 도색 광택까지. 근데 지금 리뷰 마치고 또 지정공업사에서 또 점검을 또 다 할 겁니다. 오일도 갈고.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, 오피러스 이칠공 스페셜이에요. 스페셜 이칠공 어, 스페셜이고 새 차 가격이 삼천오백이십만 원짜리예요. 그때만 해도 이천팔 년식인데 삼천오백이십이면은 엄청나게 웬만한 전세 가격이죠. 그리고 연식은 이천팔 년 사월에 키로수가 아주 짧아요. 십이만 팔천. 검정에 투톤. 그다음 휘발유에 또 성능 점검을 보면요, 휀다, 양쪽 휀다 하나하고 문 하나, 문 하나가 교환된 차량이라 단순 무사고입니다. 단순 무사고고 미세누유도 아주 없습니다. 자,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. 자세 나오는 차량. 아, 봐보세요. 라이트가 아주 끝내줍니다. 눈 네 개가 반짝반짝 빛납니다. 그리고 그릴, 그릴도 깨끗한데 요게 이제 조금 이놈의 씻기네. 이거를 어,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은 여기 이제 마크를 교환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냥 타셔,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그릴 깨끗해 가지고 이거 바꾸면 또 아깝잖아요. 돈 들어가고. 또 몰딩, 양쪽 몰딩도 보니까 어우, 삐까번쩍합니다. 깨끗하고 센서 네 개 돼 있고요. 어, 안개등 깜빡이 엘이디로 돼 있죠. 뭐 백화현상도 없고 깨진 것도 없이 아주 좋습니다. 양쪽 단차는 단차도 없고요. 본네트, 본네트가 와, 돌빵 터치한 자국도 없고 돌빵 문구 스크래치는 없는데 요놈 여기가 좀 눌렸네요. 거기가 아, 이렇게 보면은 이게 좀 길게 좀 눌렸어요. 있는 그대로 저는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. 그리고 앞유리 돌빵 스크래치 없습니다. 휀다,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네요. 진짜 광이 잘 나 있어요. 이 차는. 타이어 새 거에 돈 버셨습니다. 휠도 가에는 조금 기스가 좀 있고, 백미러, 백미러는 램프는 이상 없는데 여기는 터치한 자국 보이고요. 요거는 뭐 묻었어요. 뭐 깨지거나 깨진 건 없이 작동을 잘 되고 양호합니다.
어, 앞문, 앞문은 문콕은 없는데요. 여기가 터치한 자국, 꼭 날파리처럼 보입니다. 뒷문, 뒷문도, 뒷문은 문콕 없어요. 여기가 조금 있을랑 말랑한데 그냥 뭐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투톤, 투톤도 아주 깨끗하고요. 휀다, 휀다도 문콕 없는데 여기가 뭐 묻었나? 좀, 아, 지워지는 것 같은데. 그거 외에는 문콕도 없이 아주 좋아요. 타이어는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새 건 아니네요. 자, 휠은 기스가 또 하나도 없습니다. 스크래치도 없고. 뒤에, 뒤에도 보시면은 이칠공 스페셜, 스페셜하고죠. 보니까 대로등도 아주 깨끗해요. 여기는 줄이 좀 있네. 깨진 거 없이, 백화현상 없이, 습기 찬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몰딩도 디귿자로 돼가지고 깨끗하고요. 오피러스 마크는 양호하네요. 다행히 양호하고, 반바 센서 네 개 돼 있고요. 마우라는 두 개, 밑에 들어가서 잘 안 보이네. 그리고 몰딩도 쫙 보면은 양쪽 몰딩도 이상이 없고요. 깨끗합니다. 단차, 반바 단차도 양쪽 없고요. 그럼 트렁크 한번 볼까요? 트렁크? 트렁크도, 야, 이때만 해도 트렁크는 뭐 에쿠스나 오피러스나 쌍도 마차죠. 뭐 체험에는 적고, 골프 치러 다니시는 분들이 오피러스 많이 뺐을 거예요. 널찍 해가지고 골프백이 네 개 들어가니까. 야, 타이어는 새 거네요. 돈 버셨습니다. 보세요. 엄청 깨끗하죠. 먼지 하나도 없고, 습기 차거나 곰팡이 슬거나 녹슬 거 없이 양호하고, 여기 또 공구도 다 돼 있고, 약간 촉촉하네요. 광택 내갖고 오늘 왔기 때문에 뭐 세차하면서 매트를 좀 물로 빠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. 후방 카메라 보이고, 트렁크, 트렁크도 정말 깨끗합니다. 돌방, 문콕, 스크래치 없어요. 요 근래 최고 핫한 차량 같습니다. 각 나오는 차량. 여기 유리도 깨끗합니다. 뭐 뽀글이 없이 썬팅도 잘 돼 있고, 휀다, 휀다도 문콕이 없어요. 휀다도 문콕이 없고, 타이어는 오십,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, 휠도 잔기스가 하나도 없네요. 그리고 조수석 뒷문은, 아, 여기가 모기하고 날파리 하나씩 있어요. 어쩔 수 없습니다, 그거는. 그리고 앞문은 길게 벌이라고 해야 되나? 조금 길게 좀 눌렸네요. 그리고 투톤 밑에도 뭐 이상 없는데 여기가 조금 터치한 자국 보이네요. 아, 넘어갈 뻔했네. 여기가 좀 터치한 자국 보이고요.
뭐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. 백미러 깨지거나 이쪽은 기스난 거 없습니다. 양호합니다. 휀다도 터치한 적 없고 문콕 없어요. 아주 깨끗하죠. 타이어는 새 거에 휠 조금 기스가 있고, 뒷 타이어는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. 밑에 약간 터치한 적 없고, 조수석 쪽에 좀 날파리 모기가 있어서 별은 다섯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앞에가 깨끗해가지고 라이트가 깨끗해서 각이 나온다니까요. 자세가 나온다니까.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, 우드 돼 있어요. 여기도 돼 있고, 미니 스피커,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. 그리고 이제 도어 캐치도 약간 새카맣게 돼 있어 가지고 은색은 아니고 잘 됩니다. 깨끗하고, 여긴 뭐, 뭐 주머니처럼 돼 있어요. 이것까지 명함 같은 거 놓으라거나. 그리고 이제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는 여기 있고, 윈도우 스위치 네 개. 그리고 손잡이 있죠. 도어 트림도 부자 옛날에 복스러운 손처럼 부들부들합니다. 깨끗하고, 그 다음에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요. 스피커는 기본이고, 계기판 조절 스위치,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. 시트도 주름은 좀 있어요. 근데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구멍난 것 없이 돈 들어갈 거는 없습니다. 가운데는 깨끗하죠. 팔걸이 깨끗하고, 조수석도 사용감 없네요. 이상무, 이상무. 야, 아주 좋습니다. 자, 안에 들어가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키는 스마트 키 하나예요. 스마트 키 돌리면 되죠. 이거는 스마트 키 십이만 팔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시동 아주 좋습니다. 핸들도 깨끗해요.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. 야, 전 차주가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가? 손 땀이 없었나 봐요. 장갑 끼고 했나? 그리고 핸들 리모컨 돼 있고요. 십이만 팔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다시방도 끝내줍니다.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, 스피커 돼 있죠. 이거는 이제 핸드폰 이렇게 길게 놓으라고 돼 있는 것 같고요. 어, 스피커, 에어백, 이거 컵홀더, 여기는 이제 배터리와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고요. 프로트 에어컨, 씨디 테이프도 있네요. 테이프. 오, 통풍까지 있네요. 통풍. 통풍 시트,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돼 있습니다. 어우, 옵션이 아주 많아요. 지니, 사제, 내비게이션 돼 있고, 후방 카메라 잘 나오나? 오우, 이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나 봐요. 끝내줍니다. 그리고 이십 룸미러, 블랙박스가 없네. 블랙박스는 제가 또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십칠만 원짜리 십이만 원에 또 제가 소개를 또 해드립니다. 아, 시트도 깨끗하다. 자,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우드 돼 있어요. 우드도 이 색이 뭐냐, 약간 저 회색, 진한 회색 계열이죠. 검정색 계열이라고나. 쓰리엠 썬팅도 돼 있고, 미니 스피커, 배터리 있고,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. 이게 이제 야, 복스럽게 생긴 또 손등처럼 아주 깨끗합니다. 도어 트림이 실밥도 살아있고요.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. 스피커 기본으로 돼 있고요. 여기 뒤에 시트가 끝내줘요. 예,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보기만 해도 탐스럽게 생겼습니다. 복스럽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자, 목받이 돼 있고요. 팔걸이, 팔걸이는 여기 이제 열선 시트 돼 있고, 오디오 조절 스위치, 사물함 뭐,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사물함 돼 있고, 시가잭 십이 볼트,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. 요거는 이제 컵홀더 잘 되죠? 작동이 잘 되고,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, 여기는 이제 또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고요. 이게 또 누르면 닫힙니다. 매트는 기본 매트네요. 기본 매트. 천정도 보면은, 어, 사모님들 스페셜이라, 어, 화장 거울등, 네, 화장하시라고 거울등도 있고요. 전동 시트 스위치도 여기 또 있습니다. 아주 옵션이 많아요. 어, 뒤에 스피커는 두 개 돼 있고요. 와, 이거 몇 개야 지금? 이 실내 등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되네, 네 개. 야, 여기도 우드 돼 있고. 자, 그러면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야, 엔진도 끝내주네요. 엔진 소리 좋죠. 정말 정상적인 소리고요. 오일 갈면 더 좋아집니다. 말이 필요 없는 차량, 강남 차량. 자, 이 차량 안에, 안에는 진짜 뭐처럼 별이 일곱 개 나왔습니다. 칠성. 끝내주네, 끝내줘. 시트가 옵션도 많고. 자, 가격은 제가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. 야, 이런 차 놓치면 아깝겠다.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. 일 등 하셔가지고 꼭 퀄리티 높은 차량, 옵션 많은 차량, 별이 일곱 개, 밖에는 다섯 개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쟁취하시기 바랍니다. 중고차 연구소에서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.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꼭 부담을 해드리고요. 자, 오늘 저는 또 세 번째 차량 리뷰를 마쳤습니다. 아, 기분이 너무 좋네요.
각 나오는 차량, 정말 좋은 차량 리뷰할 때는 말이 그냥 술술술 잘 나옵니다. <laughs> 자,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가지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. 좋은 저녁 되시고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